여보세요?
형, 형 지금 뭐해?
어, 어. 나 지금? 나 놀고 있는데? 왜?
아, 형, 그 내일 술 약속이 하나 잡혔거든?
어. 아, 술야.
어, 그 형이 저번에 우리 학과에서 그 마음에 든다 했던 그 누나 있잖아.
어, 어.
어, 그 누나 내일 온다 하거든?
어, 있지, 있지. 어. 아, 진짜로?
어, 형 내일 술자리 시간 돼?
잠깐만. 외모 체크! 어? 아, 오늘 좀 괜찮은데? 내일까지 이 상태면은 나 연애할 수 있는 건가? 아, 근데 나 금요일은 예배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아, 형 또 목사 아들이라고 막 그렇게 고리타분하게 구네. 형 크리스마스잖아. 형 크리스마스 연애해야지.
아, 그건 많은데.
형, 형 내가 밀어준다니까.
아, 진짜 진정 좀 해봐봐.
야, 예배는 매주 있잖아. 근데 이런 게 진짜 없다. 나 한번 제대로 밀어줄게. 네 좋아한다는 그 누나도 온다 하는데 갈래 말래? 야, 갈래 말래?
아, 진짜 갈래 말래?
아, 진짜 갈래 말래?
갈래. 아, 일단 알겠어. 내가 그러면은 고민 좀 하고 바로 연락 줄게.
오케이, 그러면은 오는 걸로 할게.
오는 걸로 할게.
그건 아니고. 아, 오케이. 일단 알겠어. 아, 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하은아, 야, 금요 예배 안 가도 돼. 너 연애해야지. 다른 친구들도 다 노는데 안 가도 돼. 난 너의 행복도 존중하고, 그래서 난 너가 놀았으면 좋겠어.
하은아, 나는 너가 금요기도에 왔으면 좋겠어. 의로운 시간일 거야. 술과 친구가 아닌 나를 의지해줬으면 좋겠어.
과연 하온이의 선택은?
좋아. 결심했어. 절대 연애 때문은 아니고. 아, 그런데 금요일 하루 정도야 괜찮지 않을까? 나는 놀래. 가자. 어, 아, 어, 아, 머리야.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아, 결국 연애 성공도 못하고, 아, 머리만 아프고. 아, 모르겠다. 운동이나 가야지 그냥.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떡해.
아, 뭐야?
어, 그러시면. 어, 어떡하지? 도와줘야 되나? 어,
하온아, 안 놔줘도 돼. 너 지금 빨리 운동 가서 갔다 와서 쉬어야지. 난 너가 몸이 편안했으면 좋겠어. 다른 사람들도 그냥 지나가는데 그냥 지나가.
하온아, 너가 감사함으로 봉사하면 나중에 너에게도 도움받는 날이 올 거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내가 말했잖아.
과연 하온이의 선택은?
어, 좋아, 결심했어. 아, 예수님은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셨는데 이 정도쯤이야. 그냥 하고 금방 운동하면 되지. 도와줘야겠다. 아, 어르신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유, 요새 이렇게 싹싹하고 잘 도와주는 청년이 없는데. 학생 고마워요. 학생 혹시 교회 다녀요?
네, 저 한해담은 교회 다니고 있습니다.
아유, 어쩐지 교회 다니고 있는 것 같아서 내가 한번 물어봤어.
아,
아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기쁘고 뿌듯하게 보실 거예요. 교회 열심히 다녀요, 학생.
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 점 늘 명심하면서 다 함께 기도드립시다.
아멘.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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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왜 그래, 하온아?
아니, 목사님, 제가요, 금요일 날에 예, 친구가 갑자기 술을 마시자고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또 이제 금요 예배를 가야 되잖아요.
음, 음,
제가 금요 예배 안 가고 술 마시고 놀았거든요.
자식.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그때 이제 양쪽 귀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한쪽에서는 교회 안 가도 된다.
음,
연애가 더 중요하다. 그러고 반대쪽에서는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 된다. 이러고 이제 제가 그 다음날 운동을 하러 가는데 어르신이 쓰러지셨어요.
음,
그런데 이제 그때도 제가 도와줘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때도 똑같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한쪽에서는 안 도와주고 빨리 운동하고 쉬어야지 뭐 하냐 하고 반대쪽에서는 또 도와줘야 된다. 근데 제가 그때는 또 도와줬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때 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뭔가 누가 약간 어루만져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자랑하고 싶었어요.
음. 그게 너가 술 마시러 가려고 선택했던 거는 이제 가짜 예수고, 너가 할머니를 도와드렸던 거는 진짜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던 거야.
아, 가짜 예수님이라는 것도 있나요?
그렇지. 그게 바로 사탄 마귀지.
아, 그럼 제가 사탄의 계략에 빠졌던 거였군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부터는 진짜 예수님 목소리를 잘 들으면서 늘 기도드리면서 교회 열심히 다니길 바란다.
네. 네, 지금 바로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 부족한 제가 진짜 예수님, 가짜 예수님인 사탄을 구별도 못하고 그렇게 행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는 분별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괜찮아. 너가 깨닫고 찾아와서 너무 기쁘단다. 내가 오늘 생일인 구에서 태어난 진짜 예수님이야.
오, 예수님, 우와, 예수님 저를 위해 십자가까지 못 박혔는데 제가 구분하지 못하고 그랬어요.
맞아. 괜찮아. 괜찮아.
앞으로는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저도 죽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근데 오늘 생일이시잖아요.
맞아. 아직 12시 안 지났으니까. 생일이지.
아, 아니, 당연하죠.
생일 파티 해줄 수 있어?
그럼 파티 한번 할까요?
할까?
제가 친구들 좀 불러올게요.
좋아, 좋아.
<laughs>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볼래?